하늘의 품 시 남은 박완신. 푸른 하늘아래 웃고선 북악산 인왕산 솜털 흰옷 입은 구름은 쉬어 놀고 까치 까마귀 참새들 합창소리 진동하네. 잔디밭은 하늘품에 안겨 푸른 꿈 꾸고 소나무 대나무는 다투어 하늘로 솟아 700년 넘게 큰 주목 산 역사로 떠 국민의 품에 안긴 푸른 기와집 역대 정치 지도자들 발자취 보며 세계로 우뚝 선 나라를 보네. 하늘을 노래한 소망 장로 찬양대 줄을 서서 기다리는 국민 손잡고 뜨거운 가슴 열어 사랑을 노래하네. 생명길 꿈꾸며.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 장로 찬양대 야외 수련회 행사시 국민의 품에 안긴 청와대를 방문하여 지은 시입니다. 배경음악으로는 생명길 꿈꾸며 박완신 교수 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임청화 교수 소프라노가 예술의 전당에서 연주한 성가곡입니다. 이 곡은 소망교회 목회 비전인 복음의 생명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여는 성령의 교회 의미 담아 제가 작사한 성가곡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